자, 이어서 우리 이번에는 어, 풍동의 그 신천지 이 사태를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그 풍동 일반 주민이라고 하시는데, <laughs> 그러니까 예, 지금 뭐 전직 그 뭐 대표님이셨고 뭐 하셔서 저 지금은 이제 직함이 없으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이 신천지 문제, 풍동의 그 엘지 물류센터를 신천지에서 매입을 해서 거기를 이제 신천지 성전화 시키려고 하는 과정에 이제 지자체하고 어, 문제가 생기고 또 주민들의 반발이 있어서 우리 이제 주민들 그 피해자 그 주민들을 그 단체를 결성을 해서 어, 연합 시위도 하시고 저희도 이제 우리 전편도 참석을 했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을 활발히 했던 분이세요.
주민 맞아요. 동대표도 아니고.
그래서 이번에는 그 풍동 엘지 물류센터에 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심까지 끝난 거죠?
네.
아, 이제 이 심 결과가 어떻게 된 거였죠?
이 심까지는 저희가 승소했고요.
아, 주민 측에서 아니면은 어, 그게 시죠, 시.
예. 시, 시, 이제 시청 상, 예, 시청 상대로 소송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 신천지와 고양시의 그 법정 싸움인 거죠.
고양시에. 네.
그런데 고양시가 승소를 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 주민들 승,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주민이 예, 예. 그러면 일 심은 어땠습니까? 일 심은
일 심도 이제 처음에는 사실 저희가 첫 번째 그 공판 때는 좀 불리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주민들이 엄청난 자료를 제출한 거예요.
아, 일 심 때는 아, 그러니까 증거 싸움이죠.
예, 주민들이 엄청난 장, 증거 자료를 냈죠. 피해 입은 거, 뭐 정신적인 거 이런 거 내면서 이제 처음 제가 첫날 공판에서 느낀 거는 아, 재판관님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작게 보신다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다.
이제 제 생각에. 예, 그러면서 첫 번째 말이 양쪽 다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제 뭐 뭐라고 표현을 했는데 지금 잠깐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써놨는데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오버한다 이런 식이고, 그러면서 예, 가볍게 보시는 것 같고, 또 저쪽에서는 종교 그 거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주민들은 별로 관심 없는데 기독교인들이 저러는 거다. 종교 탄압이다.
아, 그렇지.
그리고 거기는 너무 외져가지고 주민들조차 접근이 불가능한 곳이래요. 거기가 얼마나, 그래서 저희 주민들이 거기 앞에 서서 하루에 차가 얼마나 다니는지까지 체크하고,
아, 주민들이 살고 있는데 거기는 외진 곳이다라고 신천지가 주장했다라는 거예요.
예, 사진을 이상하게 찍어서 그러면서 저희 아파트랑 거기랑 뭐, 뭐, 이제 요런 도로 폭 하나, 예, 삼 미터, 뭐 제가 다 그래서 거기를 다 걸어서 뭐 어떻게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그만 도로밖에 없던데. 응.
하고 차가 얼마나 다니는지, 학교가 얼마나 유치원이 몇 개고 다 조사해서 자료 제출하고, 그럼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일 심부터 다 이겼는데 이제 대법원이 이제 주민들은 걱정이죠.
아,
왜냐하면 신천지가 그동안 했던 재판을 서치를 해보니까 일 심, 이 심 저도 대법원에서 이긴 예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끝까지 가려고 하죠.
예, 그래서 주민들이 이제 주민들은 이제 항상 불안하고 거기다 지금 뭐 예배를 드리는 정황도 포착, 그러니까 종교 활동하는 게 포착이 되고 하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드나드니까 뭔가 믿는 게 있다. 그러니까 주민들은 그래요. 쟤네가 저놓고 저렇게 대놓고 수백 명의 주민들 눈앞에서 들어가는 거 보면 거기를 들어가려면 주민들 눈을 거쳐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저거는 뭔가 있다.
아파트 바로 건너편이라며요. 그렇잖아요.
다 보여요.
그러니까 다 보이는데 그 안 보일 수가, 예.
아파트 주민들 베란다에서도 보이고 그리고 예, 출퇴근하는 분들은 거기를 지나다녀요.
들어가는 게 안 보일 수 있나요?
저희가 이제 지하철이 두 군데인데 원당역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출퇴근. 음,
원당역을 지나가려면 가려면 다 거기 지나가요.
음.
거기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그렇게 그 눈 가리고 아웅식을 신천지가 많이 해요. 그 다음에 이 대법원까지도 가려고 하는 게 이심에서 졌으면 솔직히 다 졌다라고 이제 어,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그래도 대법원까지 이렇게 가려고 하는 이유는 얘네들이 판례를 안 남기려고, 즉 판례를 안 남긴다는 거는 다른 곳, 즉 이런 상황에 처한 곳이 여러 곳 돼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런 판례를 남기면은 그쪽에서도 똑같이 적용되니까 그렇지 않으려고 지금 좀 뭐랄까 기를 쓴다 그럴까요? 안간힘을 쓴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저도 대법원에서 이제 이기면 이제 이제는 뭐 민원도 못 넣잖아요. 그래서 생각한 게 아, 우리 고양시 조례를 하나 만들자. 사이비 종교 피해 방지 그 조례를 하나 만들자.
음, 아,
그래서 이제 시의원한테 얘기를 했어요. 내가 법도 모르지만 요즘은 이게 도움 받을 곳이 많더라고요. 저는 법 아무것도 모르지만 뭐 에이아이도 있고 뭐 많고 그래서 지금 만들려고 한다. 그러니까 뭐 본인이 만들어 줄 수 있대요. 본인이 예, 본인이 그 조례 만드는 게 시의원들이 하는 일이다.
시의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누구한테 부탁하는 것보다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안 되면 부탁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 그 저는 그런 주의예요. 내가 힘이 들어도 뭐 그 이제 그런 생각까지 한 거죠. 이제 그런 생각이 이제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지자체 조례를 하나 만들면 그래도 고양시 안에서는 예, 고양시 안에서는 어떠한 사이비 종교의 피해를 당하거나 어, 가스라이팅을 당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속이고 저, 포교를 당하거나 이랬을 때 제재할 수 있는 조례를 만들면
그렇죠.
그랬는데 앞으로 그 시의원을 통해서 잘 진행될 수가 있는 건가요?
아니요, 이제 그분한테는 <laughs> 그분한테 만들어 달란 게 아니고 어떻게 지내냐고 그래서 제가 조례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런다.
아,
근데 지금 너무 요즘 뭐 이제 가족들도 아프고 하니까 지금 제가 병간호 하느라고 시간이 없는데 그래서 이제 조금 틈틈이 한 줄이라도 만들어 놓으면 네, 만들어.
아, 그래요. 지금 여기 그 일- 대통령실 앞 일 인 시위 현장이 좀, 좀 더 소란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고 시위자들이 많이 이제 와서 음향도 터지고 막 그러는데, 그러면은 앞으로 그 지금 현재까지는 그 대법 그 결과를 기다리는 거잖아요.
네.
언제 있나요?
네. 저희가 오면서 변호사님하고 통금 받을 때 물어보진 않았거든요.
결, 어, 선고가?
아직 결과 그 날짜는 안 정해진 것 같아요.
아, 안 정해졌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저도 그 이제 날짜가 잡히면 이제 가려고 이심 때도 제가 갔었거든요.
네네.
예, 가가지고 예, 홍 변호사님한테 제가 일, 일보로 제 처음으로 했어요.
됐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워낙 재판장이 소리가 적으니까 좀 막 이렇게 잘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뭐, 어, 뭐, 아, 그건 다른 건이구나. 아, 이거 그건 다른 건이구나. 이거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하도 이게 법정이 여러 가지가 니까.
예. 맞죠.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이심 때 그 어디에요? 서울에 그 고법에 갔었죠.
예. 저 오신 거 뵀어요.
예, 예, 맞아, 맞아. 예, 예. 그때 갔는데.
예.
아무튼 대법에서도 한번 좋은 결과를 기다리고, 그러면 현재까지 결과를 기다리면서 또 아무것도 안 할 건 아니었잖아요. 우리 시민들이.
네네.
그래서 지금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십니까?
저희 이제 주민들이 그냥 감시죠. 신천지 건물 자체를.
아, 아, 그래서 걔네들이 사용하지는 않을 거니까, 뭔가 있을 거니까.
건물 자체를 예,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황은.
<laughs>
그리고 이제 시청에서도 어 이제 이제 종교 활동하는 거를 포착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네가 이제 들어가서 예.
어, 아, 시에서. 음,
제가 예, 제가 이제 그러니까 그래서 지, 이제 시민들이 그러니까 포착했다 그랬어요, 시에서는.
음, 음.
그리고 행정 그래서 처분을 내린다고까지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렇죠. 행정처분은 결국은 벌금이니까. 아, 벌금이.
그전엔 저한테 뭐랬냐 그러면 시청에서 나가봤는데 종교활동 하는 거를 안에 들어갔는데 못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고만 주고 왔대요. 이제 종교활동하면 처벌될 거라고. 근데 이제 제가 신고한 건 아니고 주민이 이제 많이 들어가는 거 보고 빨리 나오라고. 그런데 이제 포착했다고.
아, 아, 그거 보고 시에다가 바로 전화를 해서 빨리 나오라고.
예, 그래서 나와서 예.
아, 아, 그래서 그걸 목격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해산은 안 시키고 막 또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주민이 또 전화한 거예요, 경찰서에. 해산시켜라. 종교 활동 여기 하면 안 되는데 자꾸 모여있으니까 불안하다. 그래서 경찰이 왔다가 가서 해산시켰다 그러더라고요.
그, 그간에는 그, 그러니까 모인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뭐 많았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때는 저는 없었어요. 외부에 있고.
네, 한국 사람도 많고 젊은 애들도 많고 저보다 나이 드신 분, 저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는 분도 많고 근데 주로 젊은 애들이 많아요.
음,
많은데 연령대는 제 눈으로 본 건 다양해요. 제 눈으로 본 건 근데 고등학생은 아니겠죠. 딱 봤을 때 세 명이서 같이 봤, 어머 쟤는 너무 어리다, 쟤는 애기 같다.
한국 애들 아니에요, 외국 애들.
한국 애들.
한국 애들.
그래서 그래서 언니 설마 이 시간에 그 시간이 아홉 시가 넘고 열 시가 다 됐거든요.
아, 외국 애들.
설마 이 시간에 학생은 아니겠지? 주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 보이는 애부터 주로 젊은 애들이 많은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제 눈으로 본 건 예, 젊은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예. 아무튼 뭐 신천지는 전에는 뭐 나이 많은 사람 또는 저 장애인들 이런 사람들은 신천지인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얼마 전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를 탈퇴하니까 사람이 적어드니까 어린아이들도 그다음에 노인들도 그다음에 장애를 가지신 분들도 신천지를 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제 나이 또래 절, 주부들이 어, 일요일 날 가방 하나씩 들고 바지가 다 검은색인데 구김이 안 가는 헐렁헐렁한 검은색 바지를 입고 와요.
원래는 안 받아들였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치마를 입으면 엄청 그 편한 치마 있죠. 무릎 꿇을 수 있는 자유로운.
음, 음,
그리고 위에는 속에는 흰색.
음. 모나미도 네.
근데 그래서 제가 그런 광경을 계속 주- 목격하면서 뷔페를 가건 사람 많은 데 가면 딱 봐요.
음,
그럼 한 테이블에 열 명이 앉았어도 똑같이 검은색 그리고 한여름에 검은색 바지 롱을 입을 일이 없거든요.
음.
본 적이 없어요. 한 명이나 입을까. 그러니까 그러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신천지인들의 특징, 뭐 신천지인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 전통적인 그 신천, 아, 저기 사이비 종교 집단들이 그랬어요. 일명 모나미농이라고 위에는 흰색, 밑에는 검은색에서 어, 옛날에 그 박태선 종교, 어, 천부개호라고 이름을 하는 거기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는 뭐 영생교 이런 집단들, 사이비 집단들이죠.
네.
보통 되는 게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요즘은 자켓을 하나씩 걸치고 오는데 속을 보면 흰색이고 그리고 제 나이 그, 그 주부들이 승합차에서 뭐 몇십 명이 우르르 내리는데 전부 흰색을 입는다는 거 물론 이제 사복도 많이 입고 오는데 그 그런 모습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음, 음. 자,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단체로 그렇게 입는다는 건 뭐 어떤 의미를 상징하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람 많은 곳에만 가면 결혼식장이든 어디든 뷔페든 식당 그럼 사람 많은 곳에 가지고 봐요.
눈여겨보죠.
그런 테이블이 한 테이블이라도 있나?
그러니까 신천지의 피해를 입었거나 신천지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의심의 눈초리가 생겨요.
없어요. 음, 그러니까는 거기 들어가서 그러니까 그거는 주민들인 거야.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아니 수백 명이 저 안에서 뭐를 하는가.
그렇죠.
저 옷을 저렇게 입고.
그래서 심지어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뭐 지금 뭐 이제 풍동에서는 지금 근거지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제 본부라 그럴까요? 신천지 본부가 따로 있지만 고양시 쪽의 본부를 거기다 삼고 이제 포교를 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근데 주말에는 시청이 쉬잖아요.
그렇죠.
휴무잖아요. 그럼 이제 경찰서는 잘 모르잖아요, 이 내용을 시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주민들이 아, 주말에 경찰서에라도 전화하자.
근데 안 와요?
이제 예, 시는 이제 시청은 이제 아니요, 바로바로 오지.
요즘에 종교의 자유라고 해서 경찰 안 오겠긴 하지만, 아니, 그러니까 아니 하지만,
왜냐면 거기가 허가를 자기네가 안 내줬는데, 그러니까 저한테도 그러더라고요. 허가를 안 내줘갖고 종교활동하면 안 된대요. 그러면은 행정처분을 받는다는 거지.
예.
근데 토요일, 일요일 날 시는 쉬어버리니까.
그래요. 아무튼 우리 또 바쁘신데 어, 풍동에 대한 얘기도 자세히 들었습니다. 아, 앞으로 또 어, 인터뷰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밖에 보니까 지금 어, 교통경찰들이 쫙 깔린 거 보니까 대통령이 행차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전편의 일 인 시위, 사이비 종교 규제법 제정을 위해서 일 인 시위도 함께 동참해 주시고, 또한 풍동의 그 신천지 예, 본부화 하려고 하는 뭐, 그러한 것도 어, 자세히 알려주시고, 또 대법원에서 좋은 판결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신천지는 풍동에서나 아, 또 뭐, 어, 대한민국 어디에서나 아, 또는 이 지구상에서 어, 사라져야 될 그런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신 걸 감사하고 나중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